할인받고 구매하세요. 갤럭시Z 육 폴드 자급제 등. 삼성전자 갤럭시 Z 폴드 육 자급제는 혁신적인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으로 사용자들에게 큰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다양한 색상과 십구 점 삼이 센티미터의 넓은 화면 덕분에 동영상 시청이나 게임 플레이 시 최상의 경험을 제공합니다. 특히 접었을 때의 휴대성은 일상생활에서의 편리함을 더해줍니다. 고객들은 카메라 화질도 만족스럽다고 평가하며 업무용으로도 손색이 없다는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무게가 이전 모델보다 가벼워져서 장시간 사용에도 부담이 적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자급제로 구매할 경우 유심만 바꿔 끼우면 바로 사용할 수 있어 더욱 간편합니다. 결론적으로 삼성전자 갤럭시 Z 폴드 식스는 트렌디한 기능과 스타일을 모두 갖춘 스마트폰으로 특히 부모님이나 소중한 분들에게 효도폰으로 추천할 만한 완벽한 선택입니다. 이 제품으로 한 차원 높은 스마트폰 경험을 누려보시길 바랍니다. 삼성전자 갤럭시 Z 폴드 파이브 파이브지 자급제는 진정한 스마트폰의 혁신을 경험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가성비와 성능에 높은 점수를 주었으며 디자인 또한 매력적이라는 평가가 많습니다. 특히 카메라 성능이 뛰어나 촬영 결과물에 감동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무게도 적당해 휴대하기 편리하며 사용 시간도 길어 하루 종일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특성을 갖춘 갤럭시 Z 폴드 파이브는 최신 기술을 체험하고 싶은 모든 이들에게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삼성전자 갤럭시 Z 플립 육 자급제는 혁신적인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으로 소비자들 사이에서 큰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접히는 스마트폰의 매력을 극대화하며 컴팩트한 사이즈와 화려한 외관으로 스타일을 중시하는 사용자에게 안성맞춤입니다. 특히 카메라 성능이 눈에 띄게 향상되어 선명하고 생동감 넘치는 사진을 촬영할 수 있어 블로거와 사진 애호가들에게 최적의 선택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자동 보정 기능 덕분에 별도의 편집 없이도 멋진 결과물을 얻을 수 있죠. 또한 외부 디스플레이의 활용도가 높아져 일상적인 알림 확인 및 간단한 작업이 훨씬 편리해졌습니다. 배터리 효율 또한 크게 개선되어 하루 종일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디자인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갤럭시 Z 플립 식스는 세련된 색상 옵션과 고급스러운 마감 처리로 남들과 다른 특별한 아이템을 원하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트렌디하면서도 실용적인 이 스마트폰으로 일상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보세요.